네.
어, 이춘규 선수.
<laughs>
네, 저쪽 보겠습니다.
잡고 끝낼 건가 봐요.
그러니까 지금은 네, 뭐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, 이춘규 선수는.
<laughs> 네. 네.
근데 너무 위험해 보이거든요. 지금 이 선택, 선택이 물론 이제 흑이 될 것 같긴 해요. 가능해 보이긴 합니다만 너무 아슬아슬하게 두고 있어요, 지금.
음. 유리한 길이 많은데 굳이 이렇게 어려운 길로 갈 필요가 있나 이런 의문이 들긴 해요.
마지막, 하나, 둘,
그러니까 여러 가지 길이 있는데 가장 좀 험난해 보이는 길로
넷,
네.
일곱, 여덟, 아홉,
가고 있어요, 지금. 어? 뭐죠?
수상전이 문제가 생기나요?
어, 이거 인공 그래프?
네.
설마 이거 때리는 게 됩니까? 이거 착각했으면은 이건 난리가 나는 건데요? 메우고? 메우고? 이건 안 되고요.
네.
어, 이쪽으로 메운다?
아.
따내면요. 대려 팻감을 쓰겠다는 겁니까? 이렇게. 이렇게 되면은 이제 김기용 선수가 원하던 그 그림은 나와요. 뒤에서 돌려치는 그림. 아니죠. 이거는 그거보다 더 여유가 있네요. 오히려 한 수 더.
음.
어, 근데 이 수...
마지막, 하나,
글쎄요. 이거는 왜 붙여서 안 썼을까요?
넷, 다섯, 여섯, 일곱,
한 수 여유를 주니까
네.
여덟,
되게 받을 이유가 사라진 거죠? 아, 이거 이춘규 선수가 흔들려요, 오히려. 네, 오히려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. 상황이. 뭔가 <laughs> 여러 가지 그 수많은 길 중에서 유일하게 어려운 길로 가고 있거든요. 지금.
네. <laughs>